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봉독해 올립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동행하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주 아벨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배워야 된다. 참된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동행하는 삶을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에녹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데 에녹에 대해서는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도 그리스도인들이 나도 에녹처럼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이 에녹입니다. 창세기에는 에녹에 대해서 짧게 기록하고 있는데 창세기 5장 21절 24절에 보면 22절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근데 이 짧은 성경 구절에 보면은 동행하였으며 동행하더니라는 동행이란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옵니다. 5장 전체를 보면요, 성경을 보면 동행했다는 얘기 말씀이 없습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향수하고 죽었더라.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세 향수하고 죽었더라고 기억했는데 유일하게 동행하였더라 라고 기록된 사람은 에녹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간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에녹의 삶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죠.
에녹의 그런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에녹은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믿음이었습니다. 5절 상반부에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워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이름을 연상할 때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은 어떻게 연상됩니까? 어떤 사람으로? 노예 해방, 그렇죠. 성경에 나오는 인물 스데반, 그럼 어떤 사람이 딱 떠올라요? 예? 천사의 얼굴 뭐 이렇게 생각이 나고, 예레미야 하면 어떤 사람이 떠올라요? 예레미야, 모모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 그럼 에녹은 어떤 사람이 생각을 딱 떠오릅니까? 에녹 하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옮겨진 사람. 창세기 5장에 보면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은 에녹만큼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구약 선지자 중에 한 분 또 이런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엘시예요. 구약의 선지자 중에 한 분도 엘시인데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하고 제자랑 같이 가는데 열왕기하 2장에 불수레 불 그 말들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회오리 바람이 막 쳐갖고 어떻게 됩니까? 엘리사가 슉 올라갔어요. 어떻게 보면 토네이도일 수도 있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엘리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제자도. 그래갖고 50여 명을 갖다가 엘리사를 갖다 사이를 찾았습니다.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사가 깨달은 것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죽음을 맛보지 않고 데리고 갔구나, 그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는가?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여러분 사망에 매여서 더 이상 종노릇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망의 권세는 우리를 삼키지 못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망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Jesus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1장 22절, 25절, 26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Jesus께서요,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어요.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죽어도 살겠다고, 너희들이 영생하겠다고 이것을 믿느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고린도전서 15장 55절 말씀처럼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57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자는 여러분 사망 권세를 이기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물론 우리가 죽을 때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는요, 순간적으로 사망의 관문을 지나가죠. 순간적으로. 그러나 사망은 우리를 영원한 본향으로 올려보내는 통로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사망하는 즉시 어떻게 돼요? 그 관문을 통해서 영원한 천국, 영원한 생명으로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Jesus께서 구름 타고 오신다고 한다면 저는 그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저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아니 오늘이라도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구름 타고 오시면은 우리도 에녹처럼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좋습니까?
아멘.
예, 우리 하영이는 좀 더 살고 싶지요. 아빠는 정말 하나님이 지금 왔으면 좋겠어. 사실 살아보니까 세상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laughs> 그냥 여기서 그냥 가는 게 좋아요. 가는 게 좋아. 예. 그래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시오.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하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다들 일어나고 마음으로는 주여 오시면 아니 되옵나이다. <laughs> 천천히 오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오시기 전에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로 가는 과정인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정말 믿는 거하고 안 믿는 거하고는요, 신앙생활이 천지 차이예요. 저도 저를 포함해서 많은 목회자, 또 신앙 선배 목사님들, 또 성도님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죽으면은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에 가며 하늘나라의 상급을 받고 이 하늘나라에 우리가 심은 것들을 영원히 누리며 산다고 했는데 가만히 보면은 정말 부활을 믿나? 이 땅에서 그냥 아둥바둥 싸우고 뭐 어떻게 하든지 더 그냥 뭐 좀 가져보려고 그냥, 응? 그 몸부림치는 거 보세요. 우리가 부활 이야기를 하면 아멘 하는데 삶을 보면은 전혀 부활하고는 상관이 없이 살아가는. 그러니까 보면은 Jesus님이 나의 죄를 도말해 주시고 내가 구원받은 건 믿어요. 보면은 그거는 믿습니다. 근데 정말 부활을 믿습니까? 그러면 아멘 그러는데 진짜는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90%는 아닌 것 같아요. 느낌이 90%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정말 마지막 세대에 부활의 신앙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에 보면 옮긴다라는 단어가 또 세 번이나 나오는데 에녹이 스스로 옮겨 다녔을까요? 이 옮긴다라는 건요, 하나님이 그의 삶을 주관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녹이 이 땅에 와서 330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다가 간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계속 동행하며 옮겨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의 삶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에녹의 삶을 옮기시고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반드시 이 땅에서 저 영원한 천국으로 옮겨주시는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녹을 보면 둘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5절 하반부에 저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다. 여러분, 성경의 웨스트민스터 대스트의 소요리 문답 중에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1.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 뭐라고 나와 있죠? 그 대답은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에녹은 그 사람의 목적을 달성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기쁘게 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그렇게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저도 제 아내하고 결혼을 했지만 제 아내를 기쁘게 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예. 쉽지 않습니다. 예. 맨 처음에는 다 기쁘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람이 누군가를 기쁘게 한다라는 것은 상대적인 일입니다. 나는 그 사람을 기쁘게 한다고 했는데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은 기쁘긴커녕 귀찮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청소를 열심히 했는데 집사람 기뻐하겠지 그러는데 아유 뭐 이렇게 더러워, 했으면 똑바로 하지 이래. <laughs> 이렇게 나오면 또 골치 아픈 거죠. 영적인 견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컨대 Jesunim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구제도 하고 열심히 헌금도 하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열심히 금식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보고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못했어요. 왜 그랬죠? 자기들의 의로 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열심으로 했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자기들의 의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근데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을까? 유다서 14절 1장 14절 15절에 보면요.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사람들에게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한 행동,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경건치 않은 죄인의 주께 거스려 한 모든 강팍한 말을 인하여 저희를 정죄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는 이 에녹은 아담의 7대손인데 그 당시에 너무나 사람들이 강팍하고 죄를 짓고 막인 것을 에녹이 선포했다고 얘기합니다. 그 당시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노아의 홍수를 노아의 홍수가 심판이 이제 좀 앞에 있었죠. 에녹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막 그냥 부패하고 그냥 음란하고, 그래서 창세기 6장 11절 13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그러니까는 뭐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자기네들의 삶에만 그냥 치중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냥 온전히 자기네들 그냥 음란하고 포악하고 강도하고 살인하면서 막 술 취하면서 방탕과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노아의 7대손 에녹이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는 어떻게 살았는가? 그렇게 그는 세상에 물들지 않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온갖 세상이 그렇게 사는데 참 그 유혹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괜찮아. 너도 한잔하고 살아. 야, 이 세상 뭐 있어. 즐기며 사는 거고, 이 세상 왔는데 내 멋대로 내가 좀 즐기면서 참 하면서 뭐 하여튼 그런 얼마나 유혹이 많았겠어요. 그러나 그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Sunday Christian이 아니에요. Everyday Christian이에요. 그러니까 주일에 와서 예배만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있습니까? 아멘. 어떻게 동행하고 있지요?
늘 말씀과 늘 기도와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세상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에서 우리가 신본주의를 외칩니다. 하나님만 절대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교회에 정말 신본주의보다 인본주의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자기 생각, 자기 지식, 자기 경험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도 에녹처럼 구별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에녹은 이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걸 말씀입니다. 6절인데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뭐 인물과 배경이 없어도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기뻐하신다고 그래요. 믿음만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고 싶으세요?
아멘.
아멘. 믿음만 있으면 기뻐하신대요. 에녹에게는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믿음이 있었다. 어떤 믿음인가? 에녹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고 존재를 믿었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첫걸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알지 못하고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고 마음대로 제대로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불꽃처럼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예수님 믿은 지 30살에 믿었잖아요. 그 전에 예수님 얘기하고 하나님 얘기하면요, 또 약간 미쳤구나, 정신이 좀 나갔구나, 안 됐다, 그런 생각했었어요. 안 됐다. 어디를 뭐 만나려고 그러면 선데이만 되면은 교회를 간대요. 이 젊은 인생 저기 가갖고 뭐가 있다고 저렇게 <laughs> 교회에서 저러고 있는지 참 답답하더라고요. 답답해. 내가 어느 날 하나님을 탁 만나게 됐어요. 여러분, 내 이 마이크가 있는데, 마이크, 여러분, 이 마이크가 오랜 세월을 걸치면서 저절로 만들어졌습니다. 믿습니까? 그럼 여러분 저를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같구나.
여러분, 우주 만물을 한번 바라보세요. 저 하늘과 태양과 온 우주 만물을 바라보세요. 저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저절로 우연히 생겼을까요? 우연히 만들어졌을까요? 이걸 딱 깨닫고 나니까, 딱 믿음이 생기니까 아우, 세상에 보는 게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생각도 달라지고. 정말 어떨 때는 가다가 종이를 이렇게 껌 종이를 이렇게 껌 씹고 가다가 껌을 버렸는데 한참 가다가 하나님이 <laughs> 보고 계시는 거야. 다시 가고 그 껌을 주워갖고서 종이를 싸갖고 버렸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죄를 짓는 것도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 우리가 아파트나 건물에 가면 요즘에 CCTV가 다 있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관리실에서 다 보고 있습니다. 옛날에 30년 전에 막 20년 전에 CCTV 없을 때 어떻게 했어요? 선교사님 엘리베이터 탈 때 코 간지러우면 콧구멍 빡 파고 그러지 않아? 막, <laughs> 어? 콧구멍 빡 파고 막, 어? 뭐 머리도 가다듬고 막, 어? 젊은 애들 여름도 짜고 막 별거 다 했을 거야. 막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막 별거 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 CCTV가 있으니까 이제는 어때요? 안 되지. 네. 마찬가지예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보고 계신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심을 믿습니까?
아멘.
그걸 믿는 걸 하나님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녹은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을 주시는가? 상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 땅에서 받을 상, 이걸 복이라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받을 상을 뭐라고 그러죠? 상급이라 얘기합니다. 경주자가 승리하면은 시상대에 가서 탁 우리가 시상하듯이 성도도 이 세상에서 승리한 후에 하나님 나라의 시상대에 서게 될 시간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방법은 우리를 시인해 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32절 볼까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Jesus을 시인한다면 나도 너를 시인, 이게 칭찬 아니겠습니까? 너를 인정해 줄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혹시 지인자매 하나님 나중에 갔을 때 하나님 나 알아보실까? 하나님이 날 정말 알아보실까 고민해 본 적 있어요?
이제 고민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시인하면 내가 너도 시인하겠다. 그게 하나님의 상이에요. 네? 하나님 앞에 그런 소리 듣는 게 얼마나 큰 상입니까? 그렇죠? 둘째는 주님이 우리를 칭찬해 주는데 마태복음 25장 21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 칭찬해 주신대. 시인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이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 칭찬을 들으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세요? 아멘? 감사하고 이 칭찬의 소리에 그거 들어보면요 정말 정말 좋습니다. <laughs> 들어본 사람만 알아요. 마지막으로는 우리를 보상해 주시는데 마태복음 19장 27절에 보면은 한번 같이 19장 27절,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물었을 때 마태복음 19장 28절 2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이 새롭게 되어
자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를 결코 모른 척하지 않는데요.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들 다 기억하시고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반드시 만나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찾으세요. 더 주님을 더 찾아보세요. 주님, 제가 요즘에 주님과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주님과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에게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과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도 에녹처럼 그런 믿음으로 늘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